네, 몇 년 전만 하더라도 먼 미래로 인식됐던 원격 수업은 이제 학교 현장에선 익숙한 풍경이 됐습니다. 학교 교실 수업이 중단돼도 학습 결손을 막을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고 학생들과 교사들의 디지털 역량도 크게 높아진 모습인데요.
네, 본격적으로 원격 수업이 도입된 지 이 년, 부산 지역 학교 교실은 얼마나 달라졌을까요? 차선영 기자가 보도합니다.
부산의 한 중학교입니다. 직업의 세계를 알아보는 시간, 교실에서는 실시간 화상회의 시스템을 이용해 학생들과 변호사 간 대화의 장이 마련됐습니다. 다른 수업 시간에도 학생들이 질문을 던지고 주제와 관련해 토론하며 질의하는 과정 모두가 디지털 장비를 통해 이루어집니다. 학생들은 수업 중이라도 자유롭게 컴퓨터를 활용해 수업 자료를 찾습니다. 초중 고등학교 할 것 없이 이제는 자연스럽고 흔한 교실 풍경입니다. 교실 한가운데는 분필 칠판 대신 전자칠판이 도입되는 등 디지털 수업이 가능한 장비와 학습 도구가 갖춰졌습니다. 이천이십 년 원격 수업 도입 초기 교사의 역량에 따라 큰 차이를 보였던 수업의 질도 상향 평준화됐다는 평가입니다.
코로나가 금방 일 년 안에 지나갈 거라 생각하니 이천이십 년도에는 변화의 수준, 선생님들의 수준 격차가 좁혀지지 않았다고 생각되는데, 이천이십일 년 작년도에서부터는 계속되는 뭐 상황 동안에 선생님들 자체도 이렇게 전, 전반적으로 우상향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. 전면 등교 때도 학교 기준으로 하루에 칠십 퍼센트 이상이 어, 디지털과 관련된 수업을 어, 하시고 계셨어요.
올해는 초등 사 학년 이상과 중학교, 고등학교 학생 모두에게 스마트 기기도 지원됩니다.
학생들의 수업 환경도 디지털화가 되어야 되는데, 이 학생들의 수업 환경은 이제 스마트 기기로서 디지털화를 시키게 되면은 선생님의 수업 환경의 디지털화와 학생들 수업 환경의 디지털화가 완성이 되기 때문에 이제 진정한 디지털 플랫폼 기반의 이런 교실 수업이 이루어질 수 있는 환경이 구축된다. 그렇게 보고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또 학생들의 디지털 활용 능력을 키우기 위해 전국 최초로 중학교 과정에 디지털 인성 관련 과목이 신설되는 등 교실 내 디지털 문화를 정착시키는 과정이 진행됩니다. 디지털 중심의 학습 체제가 구축된 교실, 이제는 중위권 붕괴 등 벌어진 학력 격차를 줄이고 수준 높은 디지털 교육 콘텐츠의 개발, 또 학생들의 미디어 중독 등 디지털 교육 환경에서의 부작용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. 헬로tv뉴스 차선영입니다.